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Ava 학생의 숙제를 좀 볼까 하는데요. 아쉽네요. 어제 숙제를 새로 완전히 제작을 해서 보냈다고 보냈는데 안 갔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제 숙제가 다시 오는데 사실 요거 찍기 직전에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차라리 잘 됐다. 왜냐면은 지금 이거를 trial로 돌려본 게 한 번밖에 안 되잖아요.
Do you like to
전에 제가 만들어둔 숙제, 이게 지금 하루짜리 숙제가 돼버렸단 말이에요. 하다 보니까. 그래서 한 번 정도 더 보는 것도 괜찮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보고 내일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6번부터 가는데 What's hard about learning to ride a bike?
What's hard about learning to ride a bike?
그 말을 이제 대답을 어떻게 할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바로 할 수 있을까?
음,
글쎄요. 저는 이렇게 시작할 것 같은데 아니 왜 써 이거를?
Learning to ride a bike is not hard for me,
쓸 필요는 없어요. 그건 이미 배웠으니까 그렇지. <laughs>
but it is hard for someone.
근데 벌써 효과가 있다. 무슨 말이든 어떻게든 하기 시작하네요. 그죠? 이거 있잖아. 쓰는 거, 아, 내가 이거 어제 말을 해줄 걸 그랬다. 이렇게 두 번의 숙제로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말을 안 해줬는데 이거 굳이 쓸 필요 없는데 이렇게 되면은
How do you feel about being in a team?
이 대답을 기다리면서 내가 대답을 하자면은 I honestly don't feel completely comfortable with people in a team. It's because I have tendency to do more than other people. So that's why I always have this problem. Like I do most of the things and other people in the team, they just don't do much. So that's why I don't like to be in a team because I know I do more than others anyways. 이렇게 그냥 아무 말이나 하면 되거든요. 못해. 말이 안 나와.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원화시킨 거예요. 하나는 본인이 이 대답을 해내는 것과 다른 하나는 거기에 대한 대충 이런 답을 하면 된다라는 걸 shadowing을 할 수 있는 두 개의 파트를 한 개의 카드로 제작을 해서 숙제로 전부 편성을 했죠, 어제. 지금까지 말이 안 나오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얼마나 오래 걸리는 거야. 그죠? 이게 문제인 거예요. 말을 못 해요. 근데 내가 이걸 가지고 뭐라고 해서는 안 돼. 사람마다 다 다른 거예요. 저도 아마 어렸을 때 그랬을 거예요. 조금. 저는 이제 웅변이나 이런 거 많이 하고 하면서 이거를 강제적으로 고친 케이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게 아무렇지 않아졌고 그런 시점을 겪었었죠. 저도. 숫기가 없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쉽게 이제 긴장하고 이런 것도 있었고.
음,
너무 오래 걸려요. 말을 못하는 거야. 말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조차 몰라, 지금.
I
너무 막 대단한 걸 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예요.
음,
그냥 아무 말이나 하면 돼. 그냥 아무 말이나 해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한다는 걸 깨닫기 전까지 이게 힘들 거예요.
It feels
몇 년 걸릴 수도 있어요.
good 음,
근데 몇 년 걸리면 안 되죠. 이게 몇 년 걸릴 일이면 그걸 수업으로 해결해서는 안 된다는 소리예요.
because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고 있지만 그런 걸로 다 해서도 방법이 없으면 그때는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I can be with many. It feels good because I can be with other people.
그래요. 그렇게 결정하고 말했어도 상관없어요. 그 답이 뭐가 됐든지 간에 아무도 뭐라고 안 해. 그냥 계속해서 말을 이어가는 능력을 보는 거예요. 어학시험도 비슷합니다. 딱히 뭐 답이 틀렸네 맞았네 이게 아닌 거예요. 그냥 애초에 이 사람이 말을 이어가는 능력이 되냐 안 되냐를 보는 거지. 그 다음
Your favorite thing to do by yourself?
기다리는 동안 대답을 해보자면은 my favorite, 그러니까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반복하는 능력은 굉장히 중요해요. My favorite thing to do by myself is to teach. Actually, I have no hobby. My hobby is to teach and teach is my work. So I love my work and that's why I do my job, do my work, even when I have free time. I always think about work and then I always do my work. 저는 이렇게 말할 것 같습니다.
My favorite thing to do by myself
그래요. 이런 식으로 뭔가 나와야 돼. 그냥 반복을 하던지.
is to watch a drama.
그리고 나서 거기에 대한 이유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어떠한 맥락도 없어요. 왜 그런다, 언제 그런다 이런 식으로 육하원칙에 입각해서 뭔가를 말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도 보면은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게 드라마 보는 거라 그랬잖아요. 이게 되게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생각할 때 어렸을 때부터도 이런 게 좀 좋았을 수도 있어요. 그냥 뭔가를 정보나 이런 것들을 그냥 가만히 앉아서 보고 있는 거를 많이 해봤다면 그게 더 익숙할 수도 있고 말을 많이 안 해본 걸 수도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근데 그래서 그게 바뀔 수가 없는 거냐? 그럼 절대 그렇지 않아요. 사람 바뀝니다. 자기가 원하는 게 있고 그 원하는 걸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한다면 바뀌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학생이 원하는 건 말을 잘 하는 거잖아요. 영어로. 그걸 위해서는 말을 해야 돼요. 계속해서 해야 돼요. 이것도 별거 아닌 건데 이걸 지금 계속 오래오래 쓰고 있잖아요. 엄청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게 뭐라고. 여기에서 지금 시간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내가 볼 때는. 별거 아니야. 이거 할 시간에 차라리 이거 한 개를 더 하겠다. 이 생각을 하는데 계속 오래 걸려요. How do you feel when you help someone? 이거는 어떻게 할 겁니까?
How do you feel when you help someone?
아이고.
음,
너무 간단하잖아요. I feel good when I help someone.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두괄식으로 답부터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대한 케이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말할 수 있겠죠. 일반적인 대답인 거예요. 근데 그게 없어요. 아이한테 아예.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데이터베이스가 없어요. 아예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여기 쓴 문장들이나 이런 거 보면 틀린 게 없어요. 잘해. 되게 잘해요. 근데 문제는 그걸 출력을 못 하는 거예요. 손으로 출력하는데도 속도가 늦고 입으로 출력하는데도 속도가 엄청 늦어요. 그렇다고 해서 바뀔 수 없느냐? 그럼 그건 절대 아니에요.
I feel when I help
방법은 있을 거야, 분명히. I feel 이 아니죠. I feel 어떻다.
I feel
good이 나와야지. Good이면 good, bad면 bad.
음,
너무 오래 생각하고
I feel happy when I help someone.
그렇게 하면 되겠죠. When이 들어갔으니까 애초에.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가장 간단한 대답을 만들어도 되고 그 뒤에 대답을 더 이어도 되고.
Do you think about trying new food?
Trying new food.
음,
이거는 what do you think about? 이렇게 되니까 좋다 싫다가 될 수도 있고.
I think
어허, 좋아 좋아 좋아. 빨리 나오네요. 그러니까 워밍업 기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아무리 생각해도. 점점 빨라지긴 해요, 사실. 그 시험 볼 때도 아마 이게 지대한 영향을 끼칠 것 같은데 시험 보기 전에 시험 비슷한 걸 풀고 있어야 돼요.
음,
이미 내가 볼 때는. 예열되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요. 내가 볼 때. I think trying new food is a good thing is because life is all about experience and having new food is about the culture too. So when you have food from different culture, you can feel the culture and you can feel like being one of them.
음. I
이런 식으로.
I don't like trying new food, but I'm trying new food
너무 오래 걸려요.
recently.
이거 괜찮습니다. 근데 어, 답이 왔다. 이거 뭐야? 지금 숙제가 하나가 왔는데 지금 근데 이거 열면 아마 안 열릴 것 같은데. 지금 일단 오케이 됐죠. 이걸 또 봐야 돼. 그러면은 보겠습니다.
What do you like about the park?
여기에 대한 대답 어떻게 할 건데?
I like the birds singing at the park.
이걸 shadowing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안 하고 있잖아.
I love the I love the peaceful
이거 그냥 들으면서 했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듣고도 출력이 안 되는 건가 지금?
I like the peaceful us
그냥 shadowing을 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건가?
I like the peaceful atmosphere and greenery in the park.
아닌데 되는데.
It's a nice escape from the city.
There are also great walking trails and playgrounds.
몇 개나 했을까요? 하나 했구나. 아, 됐어.
I think.
아, 하나 한 건 아니네. 근데 어쨌든 이거 shadowing 하면 됩니다. 그냥 답안 나오면 이거 카톡에다 쳐서 주고 있어요, 지금. 답안 나오면 자기 답 말하고 그냥 자기 답 먼저 말하고 그 문제 답 나오는 거 들리면 그대로 shadowing 하세요. 일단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더 봐도 뭐 달라질 건 없고 내일 마저 볼게요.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되고 있어요. 이거 하나 때문에.